아, 원장님, 그 요즘에 촛불 정국 아닙니까? 촛불 정국.
네.
요즘에 뭐 꺼지는 촛불이네, 뭐 안 꺼지는 엘이디 촛불이네 얘기가 많은데 사실 안 꺼지는 촛불을 만드는 게 이 비아그라 아니겠습니까? 그 비아그라를 이렇게 저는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어.
아직까지 먹어본 적은 없는데 궁금한 게 이제 먹으면 이게 지속 시간은 얼마나 되고, 그리고 이게 또 아무 때나 이게 또 <laughs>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 안 먹어본 사람으로서 이 비아그라를 먹게 되면 이 뭐 이렇게 지속 시간이나 아니면 내가 의지를 가졌을 때만 이게 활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 이게 아무 그냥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얘가 막 반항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게 컨트롤이 되는 건지, 예, 그런 게 좀 궁금하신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러면 그런 이야기 하는 거에 최 대표도 이제 서서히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거예요.
아, <laughs> 약에 의지를 해야 되는 건데.
아니 뭐 기로에, 기로에 서 있긴 하죠.
<laughs> 아니, 사실 어떤가요?
네. 사십 대니까.
예.
그 비아 그러니까 비아그라를 가장 오해하시는 게 비아그라를 그러니까 슈퍼 정력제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내가 발기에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드시면 힘들어요.
비아그라가. 네. 네.
실제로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십 대 때 뭐 저도 먹어보고 했었는데 먹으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조그마한 자극에도 불구하고 자꾸 발기가 돼요.
아, 십 대로 돌아가는군요.
아.
아, 근데 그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네.
왜냐면은 아파요. 자꾸 자꾸 하다 보니까.
피가 계속 몰려 있으니까 그런 건가요?
예.
그렇죠.
근데 비아그라를 먹는 이유가 발기가 잘 안 되는 분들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
내가 발기는 잘 되는데 더 발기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비아그라를 드시는 건 잘못된 복용이신 거고요. 그러니까 내가 발기가 잘 안 된다고 했었을 때 좀 더 원활한 성생활을 하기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네.
아, 얘가 영양제는 아니다.
그렇죠.
어,
네.
결- 결국 발기부전 환자한테 필요한 약이네.
어.
그렇죠.
보통 그러면은 지속 시간이 얼마나 되나요? 그게 비아그라가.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비아그라 복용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새 뭐 여러 가지 비아그라와 비슷한 여러 가지 그 약들이 많이 있는데, 뭐 짧게는 대충 예상하셔서 성관계를 하시기 삼십 분 전이라던가 아니면 한두 시간쯤 전에 미리 드시라고 되어 있어요.
예. 네.
그리고 가만히 계시면서 발기가 되는 게 아니라 성적인 자극이 주어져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음.
성적인 자극이 주어지는 게 이제 스위치를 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예를 들어 가만히 있는데 발기가 안 된다. 난 약효가 없는 거구나. 그렇게 판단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음, 그냥 먹었다고 그냥 바로 이렇게 예, 이게 이게 예.
예, 그, 그냥 갑자기 뭐 몇 분 만에 아이고 막 이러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대부분은 그 뭐 사정을 하고 나서 대부분 괜찮아 하세요.
아.
그냥 뭐 더 발기가 된다던가 하기보다는.
네. 비아그라에 대해서 요즘에 그래도 나름 사회적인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유,
고산병?
그렇죠.
뜨겁죠.
그렇죠. 예.
어, 고산병.
우리가 뭐 민감한 부분이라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는 없지만 그게 정말 그 고산병에 도움이 되는 건가요, 비아그라가?
네.
음, 지금 그것 때문에 <laughs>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니면 뭐 산악회에서, 산악회에서 매번 나눠줘야 되는 겁니까, 이게?
아니 그 직접 예. 그렇죠. 아니 이게 효과가 진짜 어떤 건지.
그러니까 실제로 이것 때문에 아마 지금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었을 거고요.
예.
아마 비아그라를 만든 회사가 뭐 우리는 고산병으로 뭐 치료제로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공표를 했었기 때문에 더더욱이 또 그 논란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더 논란이 된 게 이제 이천십일 년 한 오 년 전, 전쯤인가에서 이제 한번 논문이 나온 거에서 비아그라를 고산병 치료에 사용을 해봤었을 때 뚜렷한 효과가 없었다, 오히려 악화시켰다라고 하는 보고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어. 네네. 아.
근데 그런 보고도 있는 반면에 예를 들면은 이천 뭐 이천 년대 중반쯤에 미국에서도 보고된 바로는 고산병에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또 문헌들도 있어요. 실제적으로요. 그리고 여러 가지 고산병 증상 중에서도 폐가 붓는다던가 뭐 폐부종 같은 경우에는 도움이 되는 경우가 분명히 보고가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네.
실제로요.
어. 이게 그러니까 확실히 고산병 치료가 된다라고는 말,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된다라고는 할 수 있겠네요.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어서 사용을 해보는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연구도 되었었고, 그 도움이 되는 부분은 있다라고 평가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그건 분명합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말씀.
네.
왈가왈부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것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그러니까 다만 지금 정황이 고산병을 위해서 저렇게 샀어야 되는 건가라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비아그라 이외에 또 다른 뭐 팔팔이라고 하는 약이 같이, 팔팔이라고 하는 약 자체는 비아그라랑 동일한 성분의
예. 그쵸. 예. 예. 그쵸. 네.
복제약이.
예, 복제약이거든요.
에...
근데 비아그라를 사면 샀지 팔팔은 또 왜 샀을까라는 또 의구심이 또 드는 거죠.
팔팔이니까.
참 팔팔해지니까 뭐 <laughs> 겠죠.
아니 또 그 적응성 여부까지 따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니 그러면은 예.
예? 안 될 경우까지.